자, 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수익 인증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고 고생들 정말 많이 하셨고요. 아, 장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오전서부터 계속 수익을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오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오전 브리핑 올려드리고 있고요. 오전 브리핑 잘 확인하시고 나서 참여하시면 매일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번에 아, 우리가 함께 시선 에이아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 상한가 달성 후에 추격 들어갔죠? 추격 들어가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오늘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요 무료방 입장 링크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참여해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 오시기 바랍니다. 수익 인증 내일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였습니다.